어 멋있어요. 토치도 구했겠다. 끝났지 뭐 이제. 응. 아안 가니? 어, 뭐야? 번개야? 저거? 밖에 비 오나 본데? 지금, 현실에서도 비가 오잖아. <laughs> 현실에서도 비 오는데. 오, 번개 치나 봐. 아, 인제 하여튼, 인제 알았어, 나는. 응. 어. 이제. 끝났네요. 아, 뭐 쉽네. 오케이, 쉽게 잘랐죠? 자, 그 다음 짧은이 모샘 로딩 중이신가? 그럼 이해를 누르는데 이 끝났죠 이제. 아, 이거 너무 쉽죠. 여기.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뭐 섬을 돌 필요가 없죠, 여기는. 자, 이제. 렇다고 공략 보기는 좀 예, 확실히 뺑글어아요 예. 뺑, 찮다 괜찮다. 대찮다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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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저도 250만 봤어. 어 GZ 님도. <laughs> 아아니야뺑 돌지 뭐아예뺑돌지뭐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로 가면 우리 전에 그때 고생했던 요루트 여기. 는 여기. 는 감시 카메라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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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던데? 어. 아예 그냥 빽 도주네. 뭐. 어. 어, 저는 여기로 올라 올라가서. 아 걸린 건 아니겠지? 어잠층저 뭐야 사람이? 아안 맞겠다는데 저 창살 때문에 쐈다가 오히려 걸릴 것 같아. 창살에 총, 총알에 맞아서. 이쪽 으로 우리 뺀거 같죠 이렇게. 예. 전에 했던 로트가. 어어 어. 그 안에, 안에, 어 근데 네, 여기 오는, 오는 두놈 잡았어, 잡았어 열쇠 나왔다 오케이 어 온다 온다 온다. 요 놈, 요 놈, 요놈 잡아야죠, 이거 너 놈, 이거 잡아들. 오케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그그 그 앞에 그 어. 나이스 근데 이제 그쪽으로 갈까 이제 어, 그쪽으로 가서 이제 뭐라갈 할까요? 야 앞에 앞에. 어마이, 야, 야, 야. 앞에 어 뭐야 이거 이거. 야 앞에 두놈안 보이는데. 나안 보여. 이쪽인데 방이어 뭐였지? 나무에 가렸는데? 열어갈 아, 저기 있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자. 됐어, 됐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이제 저, 미니건만 잡으면 될것 같긴 한데. 미니건 잡고 이제 중간에 올라가면 될것 같아요. 안 걸릴 것같아요 어 나이스 야 이제 이제 저희 가 갈까? 가 이로 이로 가나오오오오오오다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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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c 오오오 나이스. 안 걸렸다. 오케이. 이제 저놈 잡고 가면 될것 같은데. 아. 아. 오케이. 알았다. CCTV를 또 너무 많이 부셔도 안 된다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걸렸구나. 우리 CCTV 다 부셔가지고. CCTV 안 부셔도 될것 같은데. 아. 설명을 해주네요. 예 여기 여기 올라가 아 아까 왜 걸렸나 싶었는데. 이렇게 cctv를 너무 많이 부... 너무 많이 부셔가지고 어, 내가 마라이 죽여버렸어 안 걸렸어 아, 이제, 이제 깨는거지 좀... 아, 끝났지만 뭐, 이제 응. 아까 그게 왜 걸렸는지 이유를 몰랐는데 응. 그죠, 그죠, 세그님 cctv를 너무 많이 붙였어, 우리가 다 붙였던거야, 우리가 그래서 걸렸던거지 네, 저, 에. 아 그렇죠. <웃음> <웃음> 그림을 어, 그림을 뱉터는큰 그림이었죠. 우리는 큰 그림 이 있었던 거죠. 아, <laughs> <laughs> 그 CCTV를 한두개 이상 보시면 안될것 같은데, 그죠? 아, 세개인가보시까 바로 걸리더라고2는더도보더시면는더 푸시카는 안푸시카 됐다. 아, 뭐 쉽지. 이것도 뭐 쉽지. 어우, 100만원. 이거 하나에 100만원. 자, 다시죠 여기. 오셈. 너무 쉽네. 아. 하여튼, 우리가 너무 막, 항상 할때 막, 황당하게 걸린 거 있잖아요. 막, 걸릴 게 아닌데, 버그인가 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CCTV로 너무 많이 붙여서그가 봐. 그래서, 그래, 그래서, 그래서 거야. 아니, 왜 이렇게. 너무 쉽죠? 다 다섯 번만 했는데. 근데 이러, 이렇게 하면은 또 공략 없이 알아가는 거니까. 어. 제가 또 공략 보는 건좀 어, 자존심에 어, 스크래치를 레가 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아 그죠. 가방이 허락하는 날 최대한 많이. 근데 사람은 죽이되 시스팀을안 안 죽인, 안 뿌시는. 여기 돈 많아요. 근데 마약이 더 비싼가요? 돈보다? 돈 별로 안주던데 저쪽, 우리 뺑돈 그쪽에 하나 또 있었어요, 여기. 이쪽에. 뒤쪽, 뒤쪽. 우리 뺑돈데. 여기 금, 금, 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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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데 아, 1순이에요, 금덩이가? 아. 금덩이가 1순이었구나. 아, 그래서 어때, 그, 랜덤으로 만난그 고인물 그분이 금훔쳐라 했구나, 금. 아, 근데 금은 무겁네. 그죠? 금은, 금방. 어, 놀래라. 또 저쪽, 저쪽. 어디냐면은, 어, 저기 물, 벼, 어, 뭐야, 뭐야. 이쪽, 이쪽, 그지? 벼랑, 벼랑 쪽, 벼랑. 어? 여기 있었는데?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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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돈이네? 에이 어어 야야야 아 걸렸어! 아아 나가죠 나가 그냥 나가죠 그냥 여기서 끝내 여기서 끝내 돈더훔치지마 그냥 야, 나 나나 도저히 안전 안전하게 가자 안전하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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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와 요 여기로 어 이거 못 나가네 아 장비가 없구나 그럼 정문 나가야 돼 정문 정문 나가야 정문 우리 갈고리가 없다 아, 노래라. 내가 그냥 나오면 죽잖아. 막달리면 죽어 이거. 아, 마지막에 걸렸네요. 근데 됐어. 여기까지 왔으면은 어차 걸려도 나가면서 시작하는 거라서 이게 체크포인트여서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걸려도 그 헬기가 이제 안 뜨기 때문에 헬기를 다 부셔놔가지고 쪽이기이쪽이제 어, 우리 나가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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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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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허이 와서 그 타야 돼 그거 역시 헬기가 안 나니까 편해 아니, 아기 여기, 여기, 아니, 벼랑 쪽, 벼랑 쪽. 벼랑 쪽 가자, 우리. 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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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벼랑. 아니, 쭉쭉쭉. 아니, 아니, 거기 말고, 벼랑, 벼랑, 벼랑. 아, 바다 쪽, 바다 쪽. 어. 바다 쪽에서 그, 딩이 타야 돼, 딩이. 딩이 하나 잡아, 가 딩이 타고 나가야 돼. 어, 네, 그쪽, 그쪽. 뛰어날 때잘 뛰어내요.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등이를 잡아가지고. 아, 아 없는데, 등이. 뭐로, 이거? 어, 야, 떨어지네, 이거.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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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아, 수영차나와 아, 수영차도 어차피 헬기 안떠 어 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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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됐어, 됐어. 어, 잡았다. 어, 잽그님이 너 내려. 이제 네, 멀리 가시면 됩니다. 최대한 멀리. 마지막에 걸렸지만 네. 이겼어 이제 우리가. 다음부터 절대 이제 그 샷건 같은 거안쓸 거야 이제. 이 저격총 할 저격총 저격총 사야 이제. 카프 카 패습은 저격총으로. 아 샷건 같은 거라서 참뭐 어, 같았네. 끝났죠, 이제? 안 끝났나? 됐다, 오케이. 어차피 가방도 조금밖에 안 남아가지고. 더 하다 죽는 것보다 그냥 안전하게. 어, 그래도 뭐, 좀 12시 11분이면. 음. 아, 이도 시간 가좀맞췄네요1 2시1 1분이면 아, 이거 0이 정도면. 이 정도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또, 또그 나이트클럽도 지금 장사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돈만 버는 일마다 았네 아, 세근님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제 방송은요, 매일 저녁 9시에 시작해서요 요리 먹방하고, 요리 먹방 끝나면은 이렇게 GTA5 합니다. 오늘은 먹방도 하고, 그리고 GTA5에서 패스, 피날레까지 이제 성공을 했죠. 어, 다들 이제, 그, 패스, 피날레를 방법을 정확히 알았습니다, 이제. 음, 앞으로는 뭐 이제 꿀빠는 일만 남았네요. 다들 좋은 마음 내시고, 좋은 구 보시죠. 내일 뵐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방종.